어느 신실한 신앙을 가진 교수님 가정이 있었습니다. 미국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가장 큰 기도 제목이 미국 학교에서만 공부한 두 딸들이 한국 학교에 적응하는 게 가장 큰 기도 제목이었어요. 다행히 그 두 딸들은 한국 학교에 상당히 잘 적응을 했어요. 부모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하니까 잘 적응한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학교를 잘 다니고 있는데 어느 날 학교 다녀오더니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. 엄마 아빠, 캐나다에서 우리 자매랑 나이가 똑같은 자매들이 우리 귀국자 반에 왔다는 거예요. 그때 이제 그 교수님 부부는 성경이 말씀하는 환대를 실천할 기회가 이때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딸들하고 얘기를 합니다. 우리가 어떻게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이들을 환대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자기들이 카드를 써주겠대요. 내가 누군지, 난 어디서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온 어디 사는 누구고 자기소개도 하고 너희를 환영한다는 카드를 써주겠대요. 아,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. 그리고 그 친구들한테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선물을 해주면 좋겠대요. 그래서 문방구에서 장난감 반지를 사다가 주고 싶대요. 그래서 아, 좋다고. 엄마 아빠가 돈 줄 테니까 그 선물 사자고. 그리고 아버지가 얘기합니다. 그 선물을 주고서 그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와라. 그 아이들은 어디서 살다 왔고 누구고 가족이 누구고 그 아이들 이야기를 듣고 대화를 하고 오라고 그랬습니다. 자, 이 딸들이 카드를 가지고 선물을 가지고 학교를 갔어요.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주말이 되었습니다. 그 캐나다에서 온 자매의 어머니로부터 이 교수님 부부한테 전화가 왔어요. 자, 무슨 내용으로 전화가 왔을까요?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. 자, 이 캐나다에서 온 자매와 이 교수님 딸들은 너무 친해져가지고 나중에 서로의 집에 왕래하는 친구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캐나다에서 온 딸들은 교수님 딸들이 교회 다니는 것을 알고 주일날 교회도 따라오게 됐어요. 교회 다니는 학생들이 되었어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캐나다에서 온 딸들의 아버지는 불교 방송 제작 PD였어요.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에 이렇게 환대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들을 환대하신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이 그 환대의 마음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교회 나오게 하시고 믿음 갖게 하신 그 모든 시간이 예수님이 우리를 환대해 주신 시간들 아닙니까?
사람들에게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따뜻한 교류가 있어야 우리는 힘을 얻어 살 수 있는 존재인데 그게 막혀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이때에 주님께서 오늘 사도행전 28장 오늘 본문의 말씀 주신 이유는 온통 주변에 까칠하고 공격적이고 힘 빠지게 하는 사람들 가득하지, 믿는 너희들이 먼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환대하고 사랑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라고 이 말씀 주신 줄로 믿습니다.